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도 우리 주님이 함께 하시는 가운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열매 풍성하게 맺고 또 하나님의 나라를 향해 한 걸음 더 가까이 다가간 복된 하루가 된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믿음이 날마다 아름답게 성장하고 또 성숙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열매가 날마다 더 풍성해짐으로 인해서 베풀어 주시는 은혜 가운데 좋은 선물로 늘 풍성한 복을 누릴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은혜를 나눌 본문 말씀 요한복음 5장 37절부터 40절까지에 있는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5장 37절부터 40절까지에 있는 말씀 봉독합니다. 또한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친히 나를 위하여 증언하셨느니라. 너희는 아무 때에도 그 음성을 듣지 못하였고 그 형상을 보지 못하였으며 그 말씀이 너희 속에 거하지 아니하니 이는 그가 보내신 이를 믿지 아니함이라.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니라. 그러나 너희가 영생을 얻기 위하여 내게 오기를 원하지 아니하는도다. 아멘. 성경을 읽으면서 궁금하게 생각했던 것 중에 하나가 예수님 당시에 그 많은 유대인들, 예수님이 행하시는 그 많은 기적을 듣고 보고 또 경험했는데, 예수님의 말씀은 다른 랍비들의 가르침이 있었다고 할지라도 예수님이 행하신 그 많은 기적들, 놀라운 역사들, 그런 것들을 많이 보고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왜 유대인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고 예수님을 하나님이 보내신 분으로 받아들이려고 하지 않았던 것일까 하는 것이었습니다. 죽은 사람이 살아나고 앞을 보지 못하던 사람이 눈을 뜨고 보게 되는 기적이 일상적으로 일어날 수 있는 일은 아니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런 놀라운 기적들이 물고기 2마리와 보리떡 5개로 5,000명이 넘는 사람들이 먹고 남는 그 놀라운 기적들, 파도가 잔잔해지고 귀신 들렸던 사람들이 온전해지고 문둥병자가 온전해지는 그 놀라운 역사 보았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믿지 않는 이유가 도대체 무엇이었을까? 왜 안 믿었을까?
바꾸어서 생각한다면 오늘이죠. 오늘 우리 믿는 성도들 앞에 그런 기적들이 나타난다면 우리는 예수님을, 그런 기적을 나타내 보여주시는 그분을 하나님이 보내신 분이라고 믿을까요? 의심할까요? 여러분은 어떨 것 같습니까? 오늘 그런 기적들이 우리 눈앞에서 일어나게 된다고 한다면 그 기적을 일으키는 사람을 하나님이 보내신 분이라고 그대로 받아들일 수 있을 것 같습니까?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세상이 뒤집어지는 기적이 나타나도 믿지 않는 사람은 여전히 믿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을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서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믿음으로 순종하지만 믿지 않는 사람들은 온 세상이 뒤집어지는 기적이 일어나도 믿지 않는다는 것이죠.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내 힘으로 해결하기 힘든 어려운 일을 만났을 때 그 일들을 해결하려고 하는 의지를 가진 사람은 어떻게 이 일을 해결해야 될까? 해결할 수 있는, 일할 수 있는 방법을 찾고, 일을 해결할 의지가 없는 사람, 그 일을 자기가 책임지고 싶지 않은 사람은 그 일을 내가 할 수 없다, 안 된다 라고 하는 핑계를 찾는답니다. 그러니까 하려고 하는 사람은 방법을 찾고 하기 싫은 사람은 핑계거리를 찾는 것이죠. 이 말을 우리의 믿음, 우리의 신앙과 연관지어서 생각한다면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성도는 말씀을 들으면 믿음으로 순종하려고 하지만 믿지 않는 사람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 내가 들은 하나님의 말씀이 정말로 하나님의 말씀일까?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다라고 하는 증거를 찾게 된다는 것이죠. 똑같은 말씀을 들었는데 성령의 역사하심을 따라 순종하는 믿는 성도들은 하나님이 나에게 말씀하셨으니까 내가 이 말씀을 따라 어떻게 살아야 될까? 무엇을 해야 될까를 고민하며 기도하며 순종할 길을 찾지만 믿지 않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고 하는 증거를 찾는다는 것입니다. 안 믿으려고, 순종하지 않으려고, 하나님이 말씀하셨는데 내가 순종하지 않고 따르지 않으면 좀 두렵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다라고 결론 내릴 때까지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는 증거만 찾는다는 겁니다.
오늘 우리 믿는 성도들이 신앙생활을 하면서 가장 두려워하고 또 주의해야 될 것이 뭐냐면 내 생각과 내 지식 그리고 내 경험으로 어떤 기준을 세워놓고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기준, 신앙생활의 기준, 예수님에 대한 기준, 이런 기준들을 나름대로 세워놓고 내가 세운 기준에 맞지 않는 하나님의 말씀, 기준에 맞지 않는 말씀이 아니라고 하더라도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말씀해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고 한다면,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방향이 아니라 내가 싫어하는 방향으로 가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신다면 그 말씀을 듣고 나서 내가 아는 상식과 지식을 총동원해서 이것이 정말로 하나님의 말씀인가, 하나님이 나에게 원하시는 것인가, 그것을 확인하기 위해서 자료를 찾고 증거를 찾게 되는데, 사실 성경의 모든 해석들이 어느 한 방향으로 딱 일치하는 해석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성경을 해석하는 방법, 그리고 시대적인 변화, 새롭게 발견되는 여러 가지 자료들, 그리고 어떤 가치관, 어떤 사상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냐에 따라서 성경을 해석하는 내용이 달라질 수 있는데, 내가 생각하는 것과 일치하는 방향의 해석들이 눈에 많이 들어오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 내 생각과 좀 다른 그런 설명이 있는, 내가 생각하고 내가 세운 기준과 다른 해석에는 눈길이 전혀 가지 않고 결국은 내가 세운 기준을 중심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편집해서 선택하게 된다는 겁니다. 편식을 한다는 말이에요. 요즘 인터넷에서 한 가지 내용을 검색을 하면 그 검색 내용에 관계된 상품들의 광고가 연이어서 화면에 등장을 합니다. 예를 들자면 운동화라고 하는 것이 궁금해서 어떤 운동화가 발이 편할까? 예를 들어서 평발이다 그러면 평발에 신는 운동화, 기능성 운동화, 운동화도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지 않습니까? 산에 갈 때 신는 신발이냐, 아니면 걸을 때 워킹화, 러닝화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런 그 검색어를 인터넷에 검색을 한번 하게 되면은요, 며칠 동안 그것에 관계된 상품들이 자꾸만 화면에 올라와요. 광고 사이트들이 내가 컴퓨터를 켜면 타타타타 떠오릅니다.
소비자가 관심이 있는 부분이 무엇인지를 알아서 이 소비자가 구매할 가능성이 있는 연관 제품들을 광고를 통해서 반복해서 보여주는 겁니다. 이게 쉽게 말하면 이거지요. 내가 컴퓨터를 상대로 해서 산에 올라갈 때 신는 등산화 어떤 게 좋은지 자료를 검색하면은요, 컴퓨터를 켤 때마다 이 등산화 어때? 이거 괜찮은 거야. 이거 아주 싼 거야. 이거 좋은 제품이야. 뭐 이런 식으로 계속 광고가 나온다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이런 방식으로 편식을 할 때가 참 많습니다. 인터넷에 나오는 수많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동영상들, 설교 동영상이라든지 예배 동영상 혹은 성경 해석들, 뭐 여러 가지가 많은, 아주 많은 그 말씀들이 요즘 인터넷에 홍수를 이루고 있는데, 그 중에서 내가 듣기 좋은, 내 마음에 맞는, 내 생각과 일치가 되는 말씀들만 골라 듣는다는 것이지요. 그렇게 편식을 하고 내가 원하는 대로 성경을 해석해 나가기 때문에 하나님을 믿는다고 했던 유대인들이 하나님이 보내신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고 배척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도 그런 오류에 빠지고 있지는 않은지 우리 자신을 늘 돌아봐야 됩니다. 조심해야 됩니다. 특히 요즘처럼 이념적인 사상적인 갈등이 심해지는 우리나라 사회의 분위기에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자기들의 이념을, 내가 가지고 있는 사상을 정당화하는, 이것이 옳다라고 설득하는 도구로 하나님의 말씀을 사용하는 경우가 참 많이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분명히 기억해야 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은 이념이나 철학이나 사상을 정당화시켜주는 그런 도구가 아닙니다. 정치적인 목적을 위해서 사용되어지는 그런 도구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한 죽음의 길로 가고 있던 세상 모든 사람들을 영원한 생명의 길로 옮기고 다시는 죽음의 길로 가지 않도록 빛으로 인도하는 생명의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절대적인 명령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마음을 열고 성령께서 내 심령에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됩니다. 그리고 성령께서 인도하시는 대로 순종해야 됩니다.
기도 많이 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이 무엇인지 나로 하여금 깨달아 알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을 들으며 말씀을 읽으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이 무엇인지를 깨닫고 순종하는 자녀가 될 수 있도록 나를 붙들어 주옵소서. 기도하고 듣고 순종함으로써 날마다 하나님께 더 가까이 다가가는 하나님의 자녀로 성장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도 크신 사랑과 은혜로 저희들의 걸음을 인도해 주시는 아버지 하나님, 유혹과 시험이 가득한 세상, 무엇이 옳은 것이고 그른 것인지 판단할 수 없는 저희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이 무엇인지를 올바로 깨달아 알 수 있도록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에, 우리의 심령에 말씀해 주시고 지혜를 허락해 주셔서 깨달아 알게 하시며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만 순종함으로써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열매를 맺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내일 또 정한 이 시간 이 가정 예배를 통해서 여러분 모두 함께 다시 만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일 뵙겠습니다.